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깊은 산골 마을에 게으름뱅이 나무꾼이 살고 있었어요. 나무꾼은 어찌나 게으른지 아침마다 지게를 지고 산으로 가지만 나무는 한 그루도 하지 않았답니다. 해가 중천에 뜰 때쯤이면 나무 그늘을 찾아가 쿨쿨 낮잠을 자고 저녁 노을이 질 때쯤 빈 지게를 메고 집으로 돌아오기 일쑤였지요. 그렇게 매일 빈손으로 돌아오는 나무꾼 때문에 나무꾼의 집은 늘 가난했어요. 어느덧 푸른 하늘이 붉게 물들고 어둠이 산을 삼키기 시작하는 저녁이었어요. 그날도 나무꾼은 나무 한 짐 하지 않고 낮잠만 실컷 자고 있었지요. 그때 어디선가 흥겨운 노랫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얼씨구나. 우리는 도깨비 형제. 절씨구나. 토실토실 밤 주우러 왔지. 나무꾼은 깜짝 놀라 눈을 번쩍 떴어요. 주위는 이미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겨 있었지요. 소리 나는 쪽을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없었어요. 아, 말로만 듣던 도깨비들이로구나. 나무꾼은 겁이 났지만 호기심이 더 컸어요. 도깨비들은 밤을 좋아한다는 이야기가 생각난 나무꾼은 몰래 밤나무를 흔들어 밤송이를 우수수 떨어뜨렸지요. 아, 따가워. 도깨비들은 갑자기 쏟아지는 밤송이에 깜짝 놀라 아우성을 쳤습니다. 밤송이에 맞은 도깨비들이 통통 튀어올라 이리저리 부딪혔어요. 도깨비들은 갑작스러운 밤송이 소나기에 당황했지만 자신들의 비밀이 들켰다는 생각은 꿈에도 하지 못했어요. 그때 저 멀리서 꼭기요 하고 새벽닭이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이쿠, 해가 뜨려나 봐. 어서 돌아가자. 도깨비들은 허둥지둥 몸을 감출 감투를 꺼내 썼습니다. 감투를 쓰자 도깨비들의 모습이 신기하게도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도깨비들이 급하게 사라진 뒤 나무꾼은 살며시 밤나무 아래로 다가갔어요. 서두르던 도깨비 하나가 깜빡 잊고 떨어뜨린 감투 하나가 눈에 들어왔죠. 나무꾼은 냉큼 감투를 집어들고 쏜살같이 산을 내려왔습니다. 마당에 들어서자 물동이를 이고 있는 아내가 보였어요. 나무꾼은 감투를 쓰고 아내에게 장난을 쳤지요. 여보, 마누라. 아이고. 영감 어디 계세요? 깜짝 놀란 아내는 손에서 물동이를 놓쳐 쨍그랑 소리를 내며 깨뜨렸어요. 나무꾼은 감투를 벗고 아내에게 산에서 있었던 일을 신나게 이야기해 주었죠. 하지만 아내는 기뻐하기는커녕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도깨비의 물건을 가져왔다가 나중에 화를 입으면 어쩌려고 그래요? 그건 그렇고 물동이가 깨졌으니 이를 어쩌나.
나무꾼은 기껏 좋은 물건을 가져왔는데 아내가 물동이 걱정만 하자 서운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까짓 물동이 내가 구해오리다. 걱정 마시오. 아내에게 큰 소리를 치고 집을 나섰지만 물동이를 살 돈이 있을 리 없었죠. 한참을 고민하던 나무꾼은 이내 무릎을 탁 쳤습니다. 그렇지, 옳거니. 나무꾼은 머리에 감투를 쓰고 시장으로 향했어요. 항아리 가게 주인이 꾸벅꾸벅 조는 사이 나무꾼은 재빨리 물동이 하나를 훔쳐들고 허둥지둥 도망쳤습니다. 물동이를 훔치는데 성공한 나무꾼은 욕심이 났어요. 세상에 이렇게 쉬운 일이 있다니. 그날 이후로 나무꾼은 나무를 하러 가는 대신 매일 감투를 쓰고 시장으로 향했어요. 쌀집에서 쌀을 한 가마니 슬쩍, 푸죽간에서 고기를 슬쩍, 비단 가게에서 값비싼 비단을 슬쩍. 나무꾼은 눈 깜짝할 사이에 부자가 되었답니다. 한편 시장은 발칵 뒤집혔어요. 상인들이 잠깐 한눈만 팔면 물건이 감쪽같이 없어지니 말이죠. 어떤 상인은 아 글쎄, 우리 집 쌀가마니가 혼자 둥둥 떠가더라니까요. 라며 소리쳤고, 다른 상인들도 아이 무서워라. 못된 도깨비 짓이 분명해요. 라며 무서워 벌벌 떨었지요. 그날도 나무꾼은 감투를 쓰고 신이 나서 시장으로 갔어요. 시장 한복판에서는 씨름 경기가 한창이었죠. 나무꾼도 한쪽에 자리를 잡고 앉아 씨름을 구경했어요. 그때 옆에 앉아있던 할아버지가 답답했는지 들고 있던 담뱃대를 휘두르며 이 사람아, 다리를 걸어야지 하고 소리쳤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그 담뱃대의 불똥이 휙 하고 날아와 나무꾼이 쓴 감투에 옮겨붙은 거예요. 아, 뜨거. 나무꾼은 자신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고 감투에는 밤톨만 한 구멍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에이, 재수 없는 날이군. 나무꾼은 투덜거리며 집으로 들어왔어요. 아내는 얼굴이 잔뜩 상기된 나무꾼에게 무슨 일인지 물었죠. 글쎄, 감투에 구멍이 났지 뭐예요. 아내는 그 말을 듣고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이리 주세요. 제가 감쪽같이 기워드릴게요. 아내는 감투를 받아들고 반짓고리를 열었어요. 그런데 마침 검은 실이 똑 떨어진 거예요. 아내는 하는 수 없이 붉은 실로 감투에 난 구멍을 꼼꼼하게 기웠습니다.
그날 저녁 시장 상인들은 사라진 물건들 때문에 회의를 열었어요. 먼저 푸줏간 주인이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잘못 본 줄 알았는데 고기가 둥둥 떠가는 옆에 빨간 실 조각이 보였소. 과일 가게 주인도 맞장구 쳤어요. 어머나, 나도 홍시가 없어질 때 빨간 실 조각을 본 것 같아요. 상인들은 꼬리가 길면 밝힌다는 말처럼 물건이 사라질 때마다 빨간 실 조각이 보인다는 것을 알아차렸지요. 좋아. 내일부터는 빨간 실 조각이 보이면 힘을 합쳐 도둑을 잡읍시다. 아무것도 모르는 나무꾼은 다음 날도 감투를 쓰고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오늘은 아내에게 예쁜 노리개나 하나 가져다 줄까? 나무꾼은 이제 도둑질이 식은 죽 먹기였어요. 주위 눈치도 보지 않고 노리개를 고르는데 노리개 주인이 공중에서 저절로 움직이는 노리개를 본 거예요. 흔들흔들, 둥실둥실. 물론 빨간 실 조각도 함께 말이지요. 정신이 번뜩 든 주인이 소리쳤습니다. 도둑 잡아라. 빨간 실 조각이 나타났다. 이크, 들켰구나. 어서 도망가자. 나무꾼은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개 섞어라. 노리개 주인이 나무꾼의 뒤를 바싹 쫓았고 그 뒤로 쌀집 주인, 푸줏간 주인 등 모든 상인이 우르르 몰려왔죠. 빨간 실 조각을 둘러싼 상인들은 실 조각을 향해 몽둥이를 마구 휘둘렀어요. 나쁜 도깨비 같으니라고. 감히 도둑질을 해? 나무꾼은 계속 맞다가는 정말 죽을 것 같았어요. 견디다 못해 감투를 벗고 말았죠. 아이고 아파라. 사람 살려요. 저는 도깨비가 아니에요. 하지만 상인들은 믿지 않았어요. 도깨비가 사람인 척하네. 이보게들, 이 괘씸한 도깨비를 더 혼내주세. 나무꾼은 그동안의 이야기를 전부 털어놓으며 싹싹 빌었습니다. 상인들은 그제야 매질을 멈췄죠. 흠씬 두들겨 맞고 집으로 돌아온 나무꾼을 보고 아내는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영감. 이게 웬일이에요? 아내는 나무꾼의 이야기를 듣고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그리고는 굳은 결심을 한 듯 감투를 빼앗아 아궁이에 넣고 활활 태워버렸죠. 영감, 우리 이제부터는 정직하게 삽시다. 남의 물건을 탐내면 이렇게 벌을 받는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아내의 눈물을 본 나무꾼도 비로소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습니다. 그 다음날 아내와 나무꾼은 시장으로 가서 그동안 훔친 물건들을 전부 돌려주었지요. 그리고 그 후로 나무꾼은 매일매일 부지런히 나무를 하며 정직하게 살았답니다.